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너는 지금 보는 성품이 넓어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 같아 의문을 품는구나. 그러나 네가 방에 들어와 보는 것이 작아졌다 해서 보는 성품이 축소된 것이 아니며, 해와 달을 바라볼 때 보는 것이 넓어졌다 해서 보는 성품이 확대된 것도 아니다. 마치 네가 모난 그릇 안에 허공이 있다고 해서 그릇이 모나다고 허공까지 모난 것은 아니며, 둥근 그릇에 담겼다고 해서 허공이 둥그러진 것도 아닌 것과 같다. 그릇은 모양과 크기가 있지만 허공은 본래 모양도 없고 크기도 없듯이 세상의 크고 작음은 물질이 만드는 착각일 뿐 너의 참된 마음, 즉 보는 성품은 결코 크고 작음이 없다. 너희 중생들은 시작도 알 수 없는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를 잃고 외부의 물질을 자신이라 착각하여 본래의 마음을 잊어버린 채로 살아왔느니라. 그러므로 세상과 사물에 따라 마음이 넓어졌다 좁아졌다 하며 고통 속에서 항상 헤매게 된 것이다. 만약 너희가 바깥 물질의 속임수에서 벗어나 너희의 마음이 물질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오히려 그 물질을 자유롭게 사용한다면 너희의 마음은 여래와 같이 크고 밝고 원만하여 한 털끝 속에도 온 우주를 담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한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물질과 환경에 따라 쉽게 흔들리고 스스로의 능력과 마음의 크기를 작게 여겨 자신감을 잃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보는 성품, 우리의 참된 마음은 본래 크고 작음도 없고 한계도 없으며 늘 밝고 충만합니다. 더 이상 외부의 물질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말고 내 마음의 참다운 주인이 되어 살아가십시오. 여러분도 이 가르침을 통해 일상에서 겪는 혼란과 의심을 버리고 자신의 참된 마음의 주인공을 발견하여 더욱 평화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청류학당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